아니 이 집 오고 나서 배달 잘못 오고 배송 잘못 오는 게 너무 많아. 저기 택배도 잘못 왔음. 택배 잘못 온 게 두 번인가 세 번인가. 한 번은 아예 다른 주소가 써있는데 우리 집 앞에 배송 온 게 있었어요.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부유섬로 일이라고 치면은 우리 집이 부유섬로 일일 이런 거로 온 거임. 그리고 그냥 문 앞에 며칠 냅뒀거든요. 그랬더니 사라졌더라고요. 그걸 집주인분이 치운 건지 아니면 우체국에서 이제 상황 파악을 하고 가져간지 모르겠어요. 한 번은 점심에 문을 열었는데 아침 일곱 시엔가 배달 온 샐러드가 있는 거예요. 그것도 우리 집 주소가 아니야. 그것도 이제 부유섬로 일이라고 치면 내가 이번엔 부유섬로 한 뭐 육 이 정도였어. 근데 나한테 온 거야. 그래가지고 거기 가게 번호를 찾아서 전화를 했거든요. 전화를 하니까 저희는 그걸 배달하지 않는데 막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. 분명히 샐러드 부유섬 점 이렇게 써 있었거든. 근데 샐러드 부유섬 점에 전화를 하니까 저희는 그런 주문을 받은 게 없는데요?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뭐 됐고요. 그럼 알아서 버리면 될 거 아니까 버리세요 해가지고 그냥 버렸어. 이미 온 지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일곱 시에 배달이 온 거였는데 제가 확인한 거는 오전 열한 시라 가지고 좀 애매했어. 그때는 이제 날이 더울 때였거든요. 에어컨 틀어야 될 때였거든요. 그래서 못 먹었어. 맞아, 그치, 꺼림칙하지. 아무튼 그랬어요. 근데 진짜 이 집에서 오배송 온 거 많은 것 같아. 이전에 살면서는 거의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. 제가 이전에 사는 어떤 곳에서도 이런 일이 없었어갖고 왜 자꾸 나에게 이런 일이 상태. 살짝 예전 고담시티 느낌이 나기 시작하는데요. 근데 또 그런 계열은 아닌, 예전 고담시티는 저희 집 앞에 노숙자가 모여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새벽마다 노숙자 싸우는 소리 들리고 너 몇 살이야? 막 이런 거 막 들리고, 거기는 이제 그 사이비 종교 본거지가 크게 하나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요. 뭐 집회인지 뭔 집회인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뭔가 막 모여가지고 엄청 돌아다니고 그냥 거기는 좀 그랬어요. 네. 하여튼 그냥 이상한 것들은 다 있었어요. 네.